자, 그럼 이제 어렵다는 제곱근의 성질.
네.
근데 뭐 원리는 똑같아. 제곱근의 성질. 자, 우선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야. 자, 우리가 제곱근의 정의가, 그치?
네.
숫자로 해줄게. 처음에는 삼의 제곱근 그러면 무슨 뜻이라고? 삼의 제곱근. 바로 뭐가 떠오르라고?
어,
음, 뭐에서?
X제곱
제곱해서 뭐라고? 말로 먼저 제곱해서 뭐가 되는 수?
제곱 삼.
음, 삼이 되는 수. 이렇게 하라고. 이게 중요하다고. 알겠지?
네.
제곱해서 삼이 되는 수. 식으로 표현하면 제곱해서 삼이 되는 수. 그치? 그 x, 여기, 여기 x야. 그 x를 구했더니 얼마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그치? 일부러 따로따로 쓸게. 플러스 루트 삼이랑 x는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두 개라고. 알겠지?
네.
그럼 봐봐. x가 뭐라고 결국? 삼의 제곱근 루트 삼인 거지. 또 하나는 뭐야? 마이너스 루트 삼인 거지.
네.
얘네들이 x야. 잘 들어. 어?
네.
근데 그 x를 제곱하면 얼마래? 삼이라고 했잖아, 분명히. 위식에서. 그치?
네.
그럼 여기 x 대신 진짜 x를 집어넣어봐, 이렇게. 루트 삼. 루트 삼을 제곱하면 그럼 얼마야?
루트 삼 제곱해서
음,
구요?
삼이야.
아,
x가 루트 삼이라 그랬잖아.
예.
응? 우리가 약속했잖아. 제곱해서 삼이 되는 수를 루트 삼이라고 한다고.
네.
그럼 당연히 루트 삼은 제곱하면 삼이 되겠지.
아, 네.
이해가지? 그럼 마이너스 루트 삼도 삼의 제곱근 아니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도 제곱하면 뭐가 돼야 돼?
삼이요.
삼이 되는 거야. 당연한 거야. 어? 어.
네.
제곱해서 삼이 되는 수는 두 개 있는데, 그치? 그 하나는 루트 삼, 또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삼. 그럼 제곱하면 당연히 삼이 되겠지.
네.
그래서 이거는 루트 삼을 제곱했다 그러면 음, 삼이야. 됐나?
네.
음. 마이너스 루트 삼을 제곱했다? 당연히 삼이야. 그럼 연습해본다. 자, 루트 오를 제곱하면 뭐가 돼야 돼?
마이 오요.
그래, 오가 돼야지. 마이너스 루트 오를 제곱했어.
네.
얼마야?
오요.
오지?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오를 제곱했다는 얘기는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그치?
네.
두 번 곱한 거 아니야, 제곱이란 건. 그치? 이게 얼마란 얘기야?
오요.
오야. 근데 숫자로 이렇게 했으면 문자로 할 수 있어야 돼.
네.
그래서 A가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크대. 우선 이런 것만 다를 거야, 중학교에서는. 자, 그러면 루트 A를 제곱했대.
네.
얼마라고 해야 돼?
루트 A요.
음, 음, 그렇지, A야. 자, 마이너스 루트 B를 제곱했대. 뭐라고 해야 돼?
B요.
B, 이렇게. 마이너스 그러면 안 돼. 왜? 두 번 곱했잖아. 그럼 당연히 부, 부호는 플러스가 되겠지. 됐지? 자, 문자로 이 표현되는 걸 잘 이해해야 된다. 그래서 우선은 이게 첫 번째 제곱근의 성질이야.
네.
제곱근은 제곱하면 그 수가 돼, 그냥.
네.
음, 당연한 거야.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이런 수들 때문에 생긴 성질이야. 잘 봐. 우리 제곱해서 사가 되는 수 해봤어. 그치? 근데 이렇게 쓰라고 했지. 선생님이 설명했었어. X는 어쨌든 제곱해서 사가 되는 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라고 쓸 수 있지.
루트.
그치? 근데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를 이의 제곱이라고 생각하면 우리 어쨌든 사의 제곱근이 하나는 플러스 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이라 그랬지?
네. 네.
그래서 얘기했었잖아, 선생님이. 아, 근데 이 제곱근은 하나는 플러스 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이래. 그치? 음. 그럼 결론적으로 무슨 얘기라고 했어? 여기 있는 루트 이, 플러스 인 루트 이의 제곱은, 그쵸? 루트 이 안에 제곱되어 있는 거는 이라고 쓸 수 있다.
네.
역시 마이너스 이의 제곱도 뭐라고 쓸 수 있다? 마이너스 이라고 쓰면 되겠지?
네.
음. 그래서 결론은 뭐야? 루트 안에 어떤 수에, 그치?
제, 제곱이.
제곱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제곱 띄고 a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지, 이렇게.
네.
근데 반드시 a는 영보다 클 때만이야.
네.
음. 그래서 이제 어려운 내용이 만들어져. 영보다 클 때만이야. 근데 여기 잘 봐. 여기 이제 헷갈릴 거야. 자 봐. 선생님이 요걸 써볼게. 자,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래, 이렇게.
네.
루트 안에 음수가 있을 수는 없는데 이렇게 제곱돼 있을 수 있, 있어.
네.
잘 봐. 우리 마이너스 이, 어, 이를 두 번 곱하면 얼마야?
이요.
다시 마이너스 이를 두 번 곱하면 얼마야?
아, 사요.
사지? 예. 그리고 사라는 얘기는 이렇게 써도 되는 거지.
네.
그쵸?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이의 제곱이랑 같은 거야. 결국 부호 띄, 띄 제곱하면 플러스가 되니까 음수는. 됐어? 음. 그럼 여기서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와. 잘 봐. 선생님이 얘를 A라고 할게. A를 뭐라고 한다고? 마이너스 이라고 할게.
네.
됐지? 여기가 중요한 거, 이 포인트가. 자, 그런데 마이너스 일을 제곱한 건 이를 제곱한 거랑 같아.
네.
그치? 그러면 얘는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이요.
그치, 이라고 쓸 수 있는 거지.
네.
그치? 그러면 결론을 잘 봐. 루트 안에 어떤 수에 이렇게 제곱이 딱 있었는데, 그치?
네.
어쨌든 제곱되어 있는 수는 루, 루트 바깥으로 제곱되고 이렇게 나갈 수 있어.
네.
그치? 근데 이제 선생님이 조금 전에 루트 안에 있는 마이너스 일을 A라고 했잖아.
네.
응? 근데 루트 바깥에 있는 이 수는 A야, A가 아니야?
A가 아니에요.
A가 아니야. 그치?
네.
근데 A에다가 뭐 하면 되는 거야?
제곱.
응? 아니, 제곱하면 되는 게 아니라, 자, 조금 전에 A가 마이너스 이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해봐. 여기다가 양변에. 그 방정식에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A에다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A가 된다.
네.
자, 우변에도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Y 플러스.
플러스 이가 되지.
네.
근데 지금 양변에 똑같은 수를 곱했으니까 지금도 같은 거 인정해?
네.
응, 같은 거 이렇게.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이면 마이너스 A는 이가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요 나와 있는 요 친구는, 요 이는 결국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지.
어,
숫자가 아니고 문자로 다루면 엄청나게 어려워해. 자, 숫자는 다 아무도 안 틀려. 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러면, 어? 중간에 삼의 제곱해서 삼이라고 이렇게 쓰는 거거든. 근데 이제 중간을 생략하고 우리가 바로 결과를 이렇게 볼 때는 변화가 있는 것처럼 보인다.
네.
어떤 변화? 마이너스 삼이 뭐로 바뀐 거야? 삼으로 이렇게 바뀐 거지.
삼이 됐어. 네.
그치? 근데 이런 숫자는 이게 영보다 작은 숫자는 이렇게 마이너스를 떼버릴 수가 있어요. 영보다 크게 하려고 이게 삼으로 싹 바꿀 수 있었는데, 그치? 이렇게 영보다 작은 a가 있다. 이렇게 a가 영보다 작아요. 이렇게 써놓고서 갑자기 여기다가 이렇게 a 쓰면 안 되거든. 그치? 얘는 마이너스를 띌 게 없지?
네.
응, 그래서 이렇게 영보다 크게 바꾸려면 이렇게 해줘야 돼. 이해 가, 안 가? 응? 음, 어렵지? 벌써 어렵지? 다시 그래서 변화되는 걸 잘 보라고. 뭐라고 했어, 선생님이? 자, 마이너스 이를 잠깐 a라고 했잖아.
네.
근데 그 결과물, 루트 바깥에 나와 있는 결과물은 이잖아.
네.
이는 뭐라고 했어?
마이너스 a잖아.
마이너스.
그럼 얘를 문자로 쓰면 얘는 a의 제곱이야.
네. 네.
그치? 근데 여기 루트 안에 이 제곱되어 있는 수 이 a가 영보다 작으면 루트 바깥으로 꺼낼 때 이렇게 마이너스 붙여야 된다고.
네.
그래야 이게 영, 이게 영보다 큰 수니까.
영보다 작은.
이게 영보다 큰 수가 된다고.
아, 네.
됐어?
네.
음. 자, 이거 별거 아닌데, 숫자로 보면 별거 아닌데, 이게 문자로 다루니까 엄청나게 어렵게 생각한다고. 그래서 이게 이해될 때까지 해야 돼. 응? 진짜 이해될 때까지 해야 돼. 자, 그러면 교재 한번 봐봐. 이거 정리해 줄게, 다시. 그래서 거기 제곱근의 성질이라는 내용이 있지? 보이지? 뭐래? 자, 영보다 크단 말이 반드시 있어. 음, 안 그러면 거짓말이 돼서. 자, 그러면 우선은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아, 루트는 제곱하면 그냥 그 수가 돼요. 그, 그 얘기야.
예.
그치? 어쨌든 마이너스가 이렇게 있어도 상관이 없어. 제곱한 거니까 플러스가 될 거고. 루트는 두 번 곱하면 그 수가 돼요. 그 얘기야. 여기 얘가 나와 있지? 보이긴 보이냐? 그래서 루트 이의 제곱은 뭐다?
예.
이다.
네.
그치? 그 다음에 이 앞에 전체 마이너스 있는 거 아무 의미 없어. 어쨌든 마이너스 루트 이를 두 번 곱하면, 그치?
네.
어쨌든 무조건 플러스 되는 거고, 어쨌든 루트 이는 제곱하면 이다. 그 얘기 하고 있잖아. 이게 문제, 문제는 아니야. 근데 이제 얘가 문제란 얘기지, 얘가. 뭐가 문제야? 근호 안에 어떤 수의 제곱으로 있을 때.
제곱
이럴 때는 마음대로 생각하면 안 돼. 숫자일 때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밑에처럼 문자로 돼 있을 때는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를 만든다. 알겠지? 숫자일 때는 아무 문제가 안 돼. 이거, 이거 틀리면 뭐 있어? 그냥 루트 이의 제곱이래. 이.
어, 사이.
그치? 근데 아니, 마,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래. 이것도 어렵지 않아. 왜? 그치? 중간에 삼의 제곱이라고 생각하면 삼이 이렇게 쓰면 되니까.
네.
중간 생략하고 바로 이렇게 오라고.
네.
됐냐? 음.
네.
근데 이렇게 돼 있을 때 문제라 이거지. 어떻게 돼 있을 때? 문자로 돼 있을 때. 그래서 이게 외계어처럼 느끼면 안 돼. 어떤 수의 제곱이 이렇게 돼 있을 때, 어?
네.
얘가 문자야, 문자.
네.
이때는 무조건 A 이렇게 할 수 없다고. 알겠어? 왜냐하면 A가 영보다 큰지 영보다 작은지 모르기 때문에. 영보다 큰 수야. 지금처럼 봐봐. 이. 영보다 큰 수야. 그대로 나와. 됐죠?
네.
근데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됐을 때는 음, 영보다 크게 만들어줘야 돼.
네.
마이너스 삼이 삼으로 나왔잖아.
네.
그치? 그러니까 영보다 크게 만들어줘야 된다고. 그래서 문자는 영보다 크게 만드는 게 거꾸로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돼. 그래서 자, 그래서 이제 거기다 이렇게 써놓으면 돼. 자, 어떤 수의 제곱이 루트 안에 있을 때는 이렇게 써놔. 그대로 나온다. 그대로. 언제 그대로 나와? A가 영보다 클 때. 그래서 음, 근데 언제 마이너스 달고 나오냐면 언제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온다. 이렇게 써놔. 이거 정리해놔야 돼. 자, 이쪽 공간에 다시 써봐. 자, 루트 a 제곱꼴, 루트 안이 제곱일 때는 우리가 두 가지로 생각한다. 어떻게 생각한다? A가 영보다 클 때는, 됐죠?
네.
A가 영보다 클 때는 어떻게 나온다고? 그냥 선생님 말대로 하면 헷갈리지 않아. 그대로라고 해놔. 뭐라고?
네.
어, 그대로. A 그대로 나온다. 자, 근데 영보다 작대. 그러면 어떻게 나온다고 기억을 하자? 그냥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이렇게. 마이너스 붙여주면 돼. 그러면 A에다 이렇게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여주면 어쨌든 이 수는 영보다 큰 수가 된 거야.
네.
그래서 선생님 등호를 표시 안 했는데 등호는 어디다 붙여도 상관이 없지만 일반적으로 이 큰 쪽에 붙여 이렇게 사람들이.
네.
음, 루트 영은 뭐야? 어차피 영은 영이지? 음. 알겠어? 이건 의미 없어. 그래서 루트 영일 때는 플러스를 붙이나 마이너스를 붙이나 영은 부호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나오는 거니까 얘는 음, 뭐 이쪽에 붙이나 이쪽에 붙이나 등호를 위아래 붙이나 상관이 없는데 우리 수학자들은 일반적으로 다 어느 쪽에 붙인다? 큰 쪽에 붙인다.
네.
그래서 잘 기억을 하고. 그래서 그 내용이야. 어려워. 문제 보면 어 장난 아닌데 그럴 거야. 진짜야.
네.
자, 그럼 그 내용을 보자. 자, 우선은 개념 확인 문제부터 볼게. 간단해. 자꾸 이제 개념 문제를 통해서 이제 더 자세하게 이해하면 돼. 자, 우선은 다음 값을 구하래. 뭐야?
아,
루트 삼을 제곱했잖아. 뭐야?
삼,
그리고 그냥 삼 이렇게 되는 거야. 제곱근은 제곱하면 삼 돼, 그냥.
됐죠? 자, 이 번.
어, 어,
어, 마이너스를 두 번 곱하니까 무조건 플러스지.
칠이요.
예, 그리고 루트 칠은 제곱하면 칠 되는 수니까 칠 이렇게 바로 나오겠지. 됐죠? 제곱하면 칠 되는 수가 루트야. 음, 제곱했으니까 당연히 칠 돼야지. 그 다음, 음, 얘는 루트 안에 제곱이 돼 있어. 그치?
네.
그렇지만 숫자니까 뭐 얼마야?
오요.
오. 그치? 사 번은 얼마다? 육이야. 근데 내 머릿속에는 이런 일이 있었어. 이런 과정, 그치?
어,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나왔겠지. 됐나? 음. 그럼 이제 이 번이 문제란 얘기야. 루트 안에 뭐로 돼 있을 때? 문자로 돼 있을 때, 문자. 문자는 숫자가 아니고 내 눈에 잘 안 보이고, 그치?
네.
어? 생각을 해야 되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헷갈려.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고등학교는 대부분 다 문자를 다 다루기 때문에 지금부터 자꾸 익숙해져야 돼.
어, 네.
자, 고맙게 뭐래? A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어. 그치? 그러면 A가 영보다 크면, 크거나 같으면 이 A는 어떻게 돼?
이에이는 어, 영보다 커요.
영보다 당연히 크거나 같지. 양변에 이를 곱해봐. 일단, 그치? 영은 이를 곱하나마나 영일 거고 이를 곱하면 이가 될 거 아니야.
네.
음. 그래? 그럼 루트 안이 영보다 크네. 그러면 어떻게 하기로 했지 우리? 그대로 나온다고. 뭐라고? 그대로 나온다고 이렇게.
밑에 것도 알 것 같아요.
음, 뭐야? 그래.
마이너스 이.
그래, 마이너스 이. 판단을 정확히 하면 돼.
네.
됐어? 그럼 다시. 자, 얘는 봐. 어쨌든 어떤 수의 제곱이야. 근데 어떤 수가 a 마이너스 일이래. 좀 복잡하게 준 거밖에 없어.
네.
근데 루트 안에 이렇게 제곱으로 돼 있다는 얘기야.
네.
됐지? 이럴 때 내가 판단할 때 반드시 루트 안에 있는 이 제곱돼 있는 수가 뭐라고? 그 제곱돼 있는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큰지 영보다 작은지로 판단한다고.
네.
자, 근데 자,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뭐야? 이거 마이너스를 이항해봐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 a는 뭐야?
네.
이항해봐. 부등식
어, 어, 일이요.
음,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지금 우리 부등식 푼 거야. 일 차 부등식.
네.
음, 양변에 그치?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어때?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 그래. 푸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a의 범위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한마디 뭐야? 루트 안에 제곱되어 있는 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지? a가 일보다 크다는 얘기는?
네.
그럼 어떻게 나온다고?
똑같이.
음, 그대로 나온다고. 뭐라고 써야 돼?
A 마이너스 이.
그래, a 마이너스라고 써야 돼. 그대로.
자, 근데 요 아래처럼 a 마이너스 일, 이 제곱돼 있는 수가 영보다 작다는 얘기. 그치? 다시 좀 뭐 정리해주면 일보다 작다는 얘기는, 그치?
네. 네.
음수란 얘기고, 그러면 어떻게 나온다고?
마이너스.
그래, 마이너스 붙여. 그러니까 a 마이너스를 이렇게 쓰고 그대로 꺼내지 말고 여기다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이라고. 선생님 왜 가로 쳤어?
어, 어, <laughs> 뭐지?
<laughs> 숫자가 하나가 아니잖아.
네.
A랑 마이너스 일이 더해져 있잖아. 그치?
네.
예를 들어서 삼에서 마이너스 오를 뺐다.
네.
아니면 삼이랑 마이너스 오를 더했다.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곱해라 그러면 괄호 안 치면 큰일 나지.
네.
전혀 다른 수가 되지. 음.
네.
그 얘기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정리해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렇게 되겠지.
마이 플러스.
음. 이해됐어? 정말?
네.
다시 봐. 음, 몇 개만 같이 하고 이제 해봐. 음, 좀 더 어렵게 만든다. 얼마든지 어렵게 만들어. 진짜야. 자, 우선은 일 번은 아무 응용이 없으니까 선생님이 이 번을 좀 도와줄게.
뭐지?
그래서 모지가 아니라 이제 그대로야. 이제 기본적인 게 다뤄지면 이제 여러 개가 섞여서 이제 뒤에서 배울 거야. 이제 제곱근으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다 해야 할 거라고.
이번에
음. 우선 얘는 얼마야? 일 번에 첫 번째 루트 이의 제곱 이 좋아.
이요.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 음.
육이요.
둘이 뭐하래?
더해요.
더해. 그래서 얼마?
팔이요.
이렇게 쓰면 되지. 할 줄 알면 별거 아니야. 기호를 정확히 알면.
네.
자, 루트 십일의 제곱이야.
십일이요.
음, 십일. 마이너스는 그대로 있어야지. 그 다음 얘는 뭐가 된다고?
오요.
음, 오. 그래서 얼마 더하면
어, 어, 육이요.
육. 됐어?
네.
음, 아는 사람은 쉽고 모르는 사람은 어렵다. 그 다음 얘는
어, 걔는 그냥 팔이고, 팔 빼기 삼이
그 다음엔 얼마?
오요.
줄줄하네. 그 다음
어, 칠 곱하기 사, 칠 곱하기 이요.
칠 곱하기 그렇지 이지. 조심해.
네, 십사요.
그래서 얼마? 십사. 그 다음 얘는
어, 십 곱하기, 어, 삼분의 이요.
십 곱하기
이, 아, 이분의, 이분의 삼이요.
다시 분모부터 말해야지. 자, 마이너스지만 제곱하고, 그치?
네.
제곱 양수로 돼서 나온다 그랬지?
네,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약분하면 십오.
오, 십오요.
자, 마지막 이십사.
이십사 나누기, 어, 어, 어,
음.
팔, 마이너스 팔. 잠깐만.
음, 그래, 마이너스, 그래, 팔의 제곱이니까 잠깐 생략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팔 이렇게 되는 거지.
팔이요. 팔분의, 팔분의 일이요. 네.
됐냐?
네.
역수 곱하는 거고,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그치? 음, 그래서 얼마야? 삼이겠지.
네.
됐어?
네.
자, 그러면 이제 근호를 계산하는 거는 이제 점점점 복잡한 식으로 발전해. 지금은 처음 처음이니까 그냥 단순하게 제곱돼 있는 수들만 준 거야.
네.
됐지? 연습해보고 그 다음에 일로 와보자. 자, 조심해야 되는 건 어떨 때 조심하라고? 루트 안에
네.
어떤 꼴로 돼 있을 때. 루트 안에 제곱으로 돼 있을 때.
네.
그치? 그럼 지금 요 첫 번째 오 번의 일 번 문제는 지금, 지금 밑에다 다시 쓰면 a 제곱이야, 이게죠. 그치? 그럼 제곱돼 있는 a가 영보다 큰지 작은지를 판단해야 돼.
네. 네.
근데 고맙게 뭐래? 영보다 크다 그랬지.
네.
그럼 어떻게 나와야 돼? 영보다 크대. 그럼 뭐라 그랬어?
어, 영보다 크면 그대로 A요.
그렇지. 뭐라고 쓰면 돼? 그렇지. 자, 다시. 마이, 자, a가 영보다 크면 마이너스 이에이는 어때? 마이너스 이를 곱한 거 아니야, 좌변에.
네.
우변에 영에다 곱해도 영이지?
네.
근데 양변에 뭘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이.
그럼 부등호의 방향은
똑같아요. 아, 달라요.
바뀐다고. 음, 바뀐다. 음.
네.
부등식에서 제일 중요한 내용이 뭐라고?
어, 음수를
음수를 뭐하거나 곱하거나 나누면 뭐한다?
곱하거나 나누거나
부등호의 방향이 그렇지.
바뀐다.
이게 우선은 부등식에서 알아야 되는 제일 중요한 내용이야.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의 방향이 바뀐다. 그리고 숫자로 경험을 했고 네가 했었다고.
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작아. 근데 영보다 작은 놈을 뭐 했어? 제곱했지?
네.
그럼 우리 어떻게 나온다 그랬어?
마이너스 이. 아, 이 에이.
마이너스 이에이 그대로 안 나오고 뭐 한다고? 마이너스 이렇게 달고 나온다고.
네.
뭐가 돼야 돼?
플러스.
플러스 이에이가 돼야지. 그치?
네.
근데 그 마이너스는 원래 있던 애야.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가 돼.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지금 세 개 겹친 거야. 알겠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달아서 플러스 됐고, 근데 이 마이너스는 원래 있던 마이너스 때문에 그런 거야.
네.
결과는 얼마야?
A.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자, 굉장히 디테일하게 봐야 돼. 세심하지 않으면 그냥 속아. 그리고 객관식으로 줄 때 선생님이 실수할 것까지 생각하고 답을 다 그렇게 깔어.
네. 네.
그럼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어려워지는 거야. 이제 아래, 아래 봐. 이제 더 업그레이드 됐어. 좀 더 어려워.
자, 단순하게 A, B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어떤 수의 합 또는 차로 줬어.
네.
됐지? 자, 그러면 선생님이 칠 번 해줄게. 칠 번 보자. x가 뭐래?
어, 이보다 작고,
이보다 작다 그랬어. 이 어떤 수의 제곱으로 되어 있는 거 맞지?
네.
그치? 그럼 제가 영보다 큰지 작은지를 봐야지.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은지 큰지를 알아야 돼. 근데 나, 내가 아는 거 뭘 알아? x가 이보다 작어 그랬어. 그럼 구체적으로는 그냥 적당한 수를 떠올려도 돼. 이보다 작은 수 뭐 있어?
일, 영,
일. 자, 그럼 여기 일이라고 해봐. 그럼 일에서 이를 빼면 어, 음수지?
마이너스 일,
그럼 이거 영보다 큰 거야, 작은 거야?
작아요.
영보다 작은 거야. 아니면 부등식의 성질을 한번 풀어볼까? 어떻게 하면 돼? 왜냐면 그걸 이용해야 돼. 나는 엑스 마이너스 이를 만들고 싶어. 여기는 x밖에 없어.
네.
그럼 뭐 하면 돼? 이를 빼면 되겠지.
네.
우변도 이를 빼면 되지.
네.
얼마?
영이요.
영. 부등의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아, 안 바뀌어요.
양변에서 안 바뀌지 이렇게. 그치? 그래서 영보다 작다는 거 알아냈지?
네.
서술형 때문에 이렇게 써줘야 돼.
네.
자, 그러면 어 얘는 영보다 작은 수의 제곱이네.
네.
뭐라고 써야 돼?
어, 마이너스 붙어요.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지?
네.
음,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x는 플러스, 플러스 이에요.
잘했어. 할만해?
네.
음. 좀 어려운 걸 네가 이제 생각해보고 선생님이 도와주면 돼. 자, 마지막. A는 영보다 크고 B는 영보다 작대.
네.
그럼 A에서 B를 빼면 영보다 클까 작을까?
A에서 B를, 네?
음? 잘 모르겠으면 양수야?
어, 양수. 네.
음. 우선은 얘 이렇게 덧셈으로 생각해. 얘랑 얘를 더했다라고 생각해. 항상 수학은 뺄셈보다는 덧셈이 난 거야.
네.
그러면 A는 영보다 큰 수지. 그치?
네.
그 다음 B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B는 영보다 크지.
네.
음, 그러면 마이너스 B를 더한 거니까 이것도 영보다 큰 수고 얘도 영보다 큰 수니까 영보다 큰 수를 더했으니까 영보다 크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지.
네.
자, 이런 해석이 들어가서 어려운 문제를 만들어. 이건 쉬운 해석이야.
네.
음, 그럼 얘는 영보다 큰 거네.
커요.
음, 그럼 어떻게 나온다고?
어, 그냥 그대로.
그대로 a 마이너스 b 괄호가 없어도 되지?
A, A 마이너스. 네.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네.
잘했어. 그러면 연습해봐 이제.